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알아볼 사자성어는 만사형통입니다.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. 어떤 뜻일까요? 만사형통은 모든 일이 뜻대로 잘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. 쉽게 말해 무슨 일을 하든 막힘없이 술술 풀리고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뜻이죠. 비슷한 표현으로 만사여의가 있습니다. 만사형통은 새해 인사말로 많이 쓰입니다. 새해에는 만사형통하세요 처럼 덕담을 나누며 모든 일이 잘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삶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과 꾸준한 노력으로 만사형통의 기운을 얻으시길 바랍니다. 과거 설문조사에서 만사형통이 새해 소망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는데요. 소박하게 모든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겠죠. 운수대통이라는 표현도 있는데 이는 더 큰 행운을 의미합니다. 오늘 배운 만사형통, 여러분의 삶에 늘 함께하길 응원합니다.